밤마다 뒤척이며 잠 못 드는 고통, 혹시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침대에 누워도 눈은 말똥말똥, 시계 초침 소리만 크게 들리고 오늘도 또 잠을 못 자면 내일은 얼마나 힘들까 하는 걱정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습니다. 한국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약 사십오 퍼센트가 불면증을 경험한다는 보고가 있을 정도로 흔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해결의 열쇠가 바로 우리 곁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최근 본 연구 중에는 반려동물이 노인의 수면질을 향상시킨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특히 고양이와 함께 생활하는 경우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낮아지고 멜라토닌 분비가 촉진되어 더 깊은 잠을 잘 수 있다는 보고가 미국 노인의학회 Journal of Geriatric Psychiatry에서 발표된 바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고작 고양이와 함께 자는 것만으로 그렇게 큰 차이가 있나요? 하고 의문이 드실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작은 습관의 변화를 통해 삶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단순히 귀여운 고양이 이야기가 아닙니다. 의학적 근거와 수십 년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고양이와의 교감이 어떻게 불면증을 완화시키고 노후의 삶을 한층 평안하게 만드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작은 실천이 건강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고양이와 함께하는 작은 습관이 왜 수면의 질을 바꿔놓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겨울밤 아랫목에 누워 따뜻한 온기를 느끼며 잠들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전기장판도 온돌도 좋지만 사실 고양이의 체온은 그보다 더 특별합니다. 고양이의 평균 체온은 약 삼십팔 도에서 삼십구 도 사이인데 우리 사람보다 조금 더 따뜻합니다. 그 온기가 옆에서 스르르 전해질 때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자연스럽게 눈꺼풀이 내려오게 됩니다. 의학적으로도 설명이 됩니다. 따뜻한 체온은 우리 몸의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심박수를 안정시킵니다. 실제로 고양이를 품에 안고 있으면 교감신경의 긴장이 완화되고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휴식 모드로 전환되는 거죠. 쉽게 말하면 몸이 이제 자도 된다라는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한 할아버지 환자분 이야기가 기억납니다. 평생 새벽 사시면 눈이 떠져서 잠이 적다고만 생각하셨던 분인데 아들이 데려온 고양이가 침대 발치에서 자리를 지켜준 뒤로는 밤새 뒤척이지 않고 아침까지 편히 주무셨다고 해요. 그분이 웃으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의사 선생, 고양이가 나보다 더 효자야. 같이 누우면 심장이 편안해지고 옛날에 군대에서 보초 서고 나서 따뜻한 모포 덮던 기분이야. 물론 모든 어르신이 같은 경험을 하진 않습니다.
어떤 분은 고양이의 움직임 때문에 오히려 깰 수도 있고 알레르기 반응이 있을 수도 있죠. 하지만 대다수의 연구와 실제 사례에서 공통적으로 확인되는 건 고양이의 따뜻한 체온이 노인의 수면 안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늘 말씀드립니다. 고양이는 단순히 반려동물이 아니라 따뜻한 천연 온찜질기이자 마음의 안식처다. 우리가 잊고 지낸 따뜻한 체온, 그 소소한 위안이 불면증의 고통을 누그러뜨릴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단순히 온기뿐만 아니라 고양이의 심장 박동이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달래주는지 그 비밀을 다음에서 함께 알아보시죠. 여러분, 밤에 조용히 누워있을 때 규칙적으로 쿵쿵 울리는 소리를 들으면 마음이 차분해진 경험 있으시죠? 마치 아기 때 어머니 품에서 들었던 심장 소리처럼요. 사실 고양이의 심장 박동이 우리에게 비슷한 안정감을 줍니다. 고양이의 심박수는 분당 약 백이십 회에서 백사십 회로 사람보다 조금 빠릅니다. 그런데 그 리듬이 일정하고 규칙적이어서 가까이 있으면 마치 작은 자장가처럼 들립니다. 이 규칙적인 리듬은 우리의 뇌파를 안정시키고 불안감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 고양이 심장 소리 이굴 천연 수면 음악인 셈이죠. 실제로 미국 수면학회 American Academy of Sleep Medicine의 보고서에서는 반려동물의 심장 박동이나 호흡 리듬을 가까이에서 느끼는 것이 수면 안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노인의 경우 고양이와 같은 작은 반려동물이 주는 안정감이 불면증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할머니 환자분이 계셨는데 늘 새벽 이 시만 되면 눈이 번쩍 떠져요 하고 하소연하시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고양이를 무릎에 올려놓고 쓰다듬다가 그대로 잠들곤 했죠. 그분 말씀으로는 고양이가 나 대신 숨 쉬어주는 것 같아. 옆에 있으면 이상하게도 내가 혼자가 아니라고 느껴져 라고 하셨어요. 듣는 저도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고양이 심장 박동이 그렇게까지 효과가 있을까 하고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사실 모든 효과가 똑같이 나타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연구와 실제 경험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것은 하나입니다. 고양이의 작은 심장 소리가 불안을 낮추고 몸과 마음을 이완시켜 수면을 돕는다는 것이죠. 자, 이제 우리는 고양이의 체온과 심장 박동이 주는 안정감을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불면증의 큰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스트레스 호르몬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다음에서는 이 스트레스 호르몬과 고양이의 특별한 관계에 대해 더 깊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 잠이 오지 않는 밤, 그 원인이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라고만 생각하셨나요?
사실 그 배경에는 스트레스 호르몬, 즉 코르티솔, 코르티솔이 큰 역할을 합니다. 코르티솔은 원래 아침에 우리를 깨워주는 고마운 호르몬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이 호르몬이 저녁에도 높게 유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걱정이 많거나 외로움이 깊어질수록 코르티솔이 과도하게 분비되어 뇌를 긴장 상태로 만들죠. 그러니 아무리 눈을 감아도 마음이 깨어 있어서 잠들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고양이가 뜻밖의 도움을 줍니다. 여러 연구에서 확인된 사실인데요. 고양이를 쓰다듬거나 단순히 옆에 두는 것만으로도 코르티솔 수치가 눈에 띄게 낮아진다고 합니다. 일본 교토대학에서 진행된 실험에서는 반려동물과 십오 분 이상 교감한 노인의 코르티솔 수치가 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이 정도 수치 변화면 실제로 심장이 편안해지고 뇌가 쉬어도 된다라는 신호를 받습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런 경우를 자주 봅니다. 선생님, 저는 그냥 고양이 털 만지다 보면 마음이 스르르 놓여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말이죠. 사실 의학적으로도 근거가 있는 얘기입니다. 고양이의 부드러운 촉감, 일정한 호흡 소리, 그 작은 존재가 주는 안정감이 스트레스 호르몬을 억제해 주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도 예외는 있습니다. 고양이를 돌보는 것이 오히려 부담이 되거나 알레르기 때문에 불편해지는 분도 계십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어르신들에겐 고양이가 삶의 동반자가 되면서 불면증이 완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밤에도 잠이 오지 않아 걱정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작은 고양이 한 마리와의 교감이 의외로 큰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서는 노인의 외로움과 수면 장애가 어떤 연관이 있는지, 그리고 고양이가 왜 그 빈자리를 채워주는지 더 깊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곳은 하루 건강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더 많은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가장 힘든 것이 무엇일까요? 몸이 불편한 것도 있지만 사실은 외로움이라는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낮에는 괜찮다가도 밤이 되면 집안이 고요해지고 아이들은 다 자기 생활에 바빠서 찾아오지 못하고 결국 혼자 남겨진 느낌 때문에 잠이 더 달아나는 거죠. 한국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약 이십 퍼센트가 독거노인으로 살고 있다고 합니다. 혼자 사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수면장애, 우울감, 불안 증상이 함께 늘어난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외로움이 단순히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 실제로 뇌의 긴장을 높여 불면증을 유발하는 겁니다. 이럴 때 고양이가 작은 위로가 되어줍니다.
고양이는 말은 못하지만 항상 곁에 있어주죠. 침대 끝에서 조용히 몸을 완게 말고 잠들어 있는 모습만 봐도 아, 나 혼자가 아니구나 하는 따뜻한 감정이 듭니다. 저희 환자분 중 한 분은 밤에 집이 쓸쓸했는데 고양이가 발치에만 있어도 숨소리 덕분에 사람 사는 집 같아졌다고 하셨어요. 사실 이런 정서적 안정감이 불면증 개선에 큰 힘이 됩니다. 미국 노인정신의학 저널 Journal of Geriatric Psychiatry에서도 반려동물과의 교감이 고립감을 줄이고 수면 지속 시간을 늘려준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의학적으로도 외로움이 낮아지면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고 심장 박동과 뇌파가 안정되어 숙면에 더 쉽게 들어갑니다. 물론 고양이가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두운 방 안에서 들리는 작은 숨소리, 따뜻한 체온, 그 존재만으로도 외로움은 크게 줄어들고 밤은 한결 덜 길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고양이가 단순히 외로움을 달래주는 것을 넘어 우리의 뇌에 어떤 특별한 자극을 주어 수면을 돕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다음에서는 바로 고양이와의 교감이 뇌에 주는 자극에 대해 더 깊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고양이를 쓰다듬을 때 들려오는 낮은 그르렁 소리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흔히 골골송이라고 부르는 이 소리는 단순히 귀여운 울음소리가 아닙니다. 사실 이 진동은 우리 뇌와 몸에 특별한 자극을 줍니다. 고양이가 골골송을 낼 때는 약 이십오 헤르츠에서 백오십 헤르츠 정도의 낮은 주파수 진동이 발생하는데, 연구에 따르면 이 주파수가 인간의 뇌파 안정과 회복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 불안과 긴장을 줄이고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시켜 기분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하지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고양이 소리를 듣고 있으면 자장가보다 더 편하다고 말씀하시곤 합니다. 실제로 영국 브리스톨 대학 University of Bristol 연구팀은 반려동물과의 교감, 특히 고양이의 골골송이 노인의 뇌에서 세로토닌 수치를 높이고 불안지수를 낮추는 데 효과적이라고 보고했습니다. 이 결과는 단순히 감정적인 안정감을 넘어 실제 뇌신경 전달 물질의 변화를 통해 수면질을 개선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저는 진료 중에 이런 경험담을 자주 듣습니다. 어떤 할머니는 밤마다 고양이가 옆에서 골골거리면 마치 심장 안마기를 켜놓은 것처럼 머리가 편안해지고 눈이 스르르 감긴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어떤 할아버지는 고양이가 내 옆에서 숨쉬고 소리를 내면 그 리듬에 맞춰 내가 같이 호흡하게 돼서 마음이 진정된다고 하셨어요. 물론 모든 분들이 똑같은 효과를 느끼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의학적 연구와 많은 사례들이 공통적으로 보여주는 사실은 하나입니다. 고양이와의 교감은 단순히 마음을 달래는 차원을 넘어 뇌의 화학적 변화를 이끌어내어 수면과 정서 안정에 긍정적 영향을 준다는 것이죠. 자, 이제 우리는 고양이의 체온과 심장 박동, 그리고 골골송이 뇌에 주는 자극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실제 임상 연구에서는 반려동물이 노인의 수면 개선에 어느 정도 효과가 있다고 확인되었을까요? 다음에서는 그 구체적인 연구 결과와 사례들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는 고양이의 따뜻한 체온, 심장 박동, 그리고 골골송이 주는 자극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시지 않으셨나요? 그래도 과연 이게 의학적으로 검증된 효과일까? 저도 의사로서 늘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집니다. 그래서 임상 연구 결과들을 꼼꼼히 확인해 왔습니다. 미국 메이오 클리닉 메이오 클리닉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는 반려동물과 함께 생활하는 노인의 오십육 퍼센트가 수면의 질이 개선되었다고 응답했습니다. 특히 고양이와 함께 지내는 그룹은 불안 점수가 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 낮아지고 수면 지속 시간이 유의하게 늘어났다고 보고되었지요. 또 일본 도호쿠 대학 동백다쇼의 연구에서도 반려동물과 교감하는 고령자 집단은 그렇지 않은 집단에 비해 불면증 증상이 사십 퍼센트 이상 완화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연구진은 이를 사회적 고립감을 줄여주고 안정적인 심리 환경을 제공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저희 진료실에서도 똑같은 현상을 자주 확인합니다. 어떤 할아버지는 삼십 년 동안 새벽 삼 시만 되면 눈이 떠졌는데 고양이를 키운 뒤로는 이제 새벽 오 시까지는 잔다며 웃으셨습니다. 또 어떤 할머니는 약을 먹지 않고도 고양이 덕분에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됐다고 말씀하시며 눈가에 눈물이 맺히기도 했습니다. 물론 연구마다 차이는 있고 모든 분들이 똑같이 경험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있습니다. 반려동물과의 교감은 불면증 완화와 수면질 향상에 실질적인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도 잠 못 드는 밤을 보내고 계시다면 과학적으로 검증된 이 작은 힘을 믿어보셔도 좋습니다. 다음에서는 고양이와 함께 잘 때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놓치면 오히려 불편을 겪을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곳은 하루건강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많은 어르신들께 건강한 정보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 장점만 있는 것은 없듯이 고양이와 함께 자는 습관에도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잘 알고 계셔야 불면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오히려 불편을 피할 수 있습니다. 첫째, 청결 문제입니다. 고양이는 비교적 깨끗한 동물이지만 털이 빠지거나 모래 화장실을 오가다 보면 침구에 세균이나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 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천식이나 비염이 있으신 분들은 더 민감할 수 있지요.
따라서 침구는 주기적으로 세탁해 주시고 고양이 발바닥은 간단히 닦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수면 방해 가능성입니다. 고양이는 야행성이라 밤에도 활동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갑자기 이불 위로 점프를 하거나 얼굴 가까이 다가와 울음을 터뜨리면 오히려 잠이 깨버릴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침실 문을 닫고 일정한 공간을 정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셋째, 안전 문제입니다. 특히 깊은 잠에 드는 어르신들의 경우 고양이가 얼굴 위에 올라타면 호흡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흔한 일은 아니지만 가능성은 있기 때문에 미리 대비하는 게 좋습니다. 일본 동경의과대학 연구에서도 반려동물과 함께 자는 습관은 긍정적 효과가 크지만 알레르기나 수면 방해 위험이 있는 경우 반드시 생활 습관을 조절해야 한다고 권고한 바 있습니다. 저 역시 환자분들께 늘 말씀드립니다. 좋은 효과를 오래 보려면 작은 불편은 미리 막는 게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이렇게 몇 가지 주의사항만 챙기신다면 고양이와 함께 자는 것은 득이 훨씬 많습니다. 따뜻한 체온, 규칙적인 심장 박동, 그리고 정서적 안정감은 그대로 얻으면서 위험 요소는 줄일 수 있기 때문이지요. 자, 그렇다면 고양이와 함께 잘 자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단순히 옆에 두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수면 위생과 고양이의 생활 루틴을 맞추는 방법이 중요합니다. 다음에서 그 구체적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잠을 잘 자기 위해서는 단순히 고양이를 옆에 두는 것만으로는 부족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수면 위생, 즉 잠들기 전 생활 습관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지요. 그런데 재미있는 건 고양이와 우리의 루틴을 잘 맞추면 이 수면 위생이 훨씬 자연스럽게 지켜진다는 사실입니다. 첫째, 규칙적인 시간입니다. 고양이는 원래 습관에 민감한 동물이라 같은 시간에 밥을 먹고 같은 시간에 쉬는 것을 좋아합니다. 주인이 매일 같은 시간에 불을 끄고 침대에 눕는다면 고양이도 함께 자리를 잡습니다. 결국 나도 고양이도 동시에 이제 잘 시간이다 라는 신호를 받게 되는 거지요. 둘째, 환경 조성입니다. 빛을 줄이고 소음을 줄이고 방 온도를 적절히 유지하는 것, 이 기본이 중요합니다. 미국 국립수면재단 National Sleep Foundation의 연구에서도 반려동물과 함께 생활할 때 침실 조도가 일정하고 소음이 적을수록 숙면 효과가 배가 된다고 보고했습니다. 고양이가 편안해야 사람도 편안해지고 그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셋째, 작은 의식 만들기입니다. 잠들기 전에 고양이에게 간단히 간식을 주거나 몇 분 동안 쓰다듬어주는 행동이 하나의 취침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 뇌도 자연스럽게 긴장을 풀고 수면 모드로 들어가게 됩니다. 환자 한 분은 매일 밤 고양이 털을 빗겨주고 나면 나도 모르게 눈꺼풀이 무거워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루틴이 몸과 마음에 큰 변화를 만드는 것이지요. 마지막으로 전자기기 사용 줄이기입니다.
사실 어르신들께서도 요즘 스마트폰을 자주 보시는데 파란 불빛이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 잠을 어렵게 합니다. 고양이와 함께 있는 시간을 화면 없는 시간으로 정하면 자연스럽게 수면 위생이 지켜집니다. 여러분, 고양이와의 루틴은 단순한 동물 습관 맞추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곧 나의 생활 습관을 다잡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고양이 덕분에 더 규칙적으로 더 건강하게 잠드는 삶이 가능해지는 것이지요. 자, 그렇다면 실제로 이러한 습관을 통해 불면증이 개선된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더 와 닿겠지요? 다음에서는 불면증이 개선된 실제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는 연구 결과와 원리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이론도 실제 사례를 들어야 마음에 와 닿지 않습니까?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칠십이 세 남성 환자분입니다. 평생 새벽잠이 많아서 나는 원래 잠이 짧은 체질이다 라고만 생각하셨죠. 그런데 몇 년 전 부인께서 먼저 세상을 떠나시면서 혼자 지내다 보니 불면증이 더 심해졌습니다. 약을 처방해 드리기도 했지만 만족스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손녀가 데려온 고양이 한 마리가 상황을 바꿔놓았습니다. 밤에 발치에 고양이가 있으니 괜히 든든하고 마음이 놓이더라고요. 이제는 새벽 두세 시에 깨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분이 하신 말씀입니다. 의사인 저도 그 웃음을 보면서 마음이 놓였습니다. 두 번째는 육십팔 세 여성 환자분입니다. 늘 티비를 켜놓지 않으면 잠이 오지 않는다고 하셨는데 사실은 외로움 때문에 불빛과 소음을 찾으셨던 겁니다. 그런데 아들이 권해서 고양이를 키우게 되었고 이제는 티비 대신 고양이의 고른 숨소리를 들으며 잠이 든다고 하셨습니다. 이제는 밤이 무섭지 않아요. 고양이가 있으니 집이 살아있는 것 같아요. 라고 고백하시는데 저 역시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세 번째는 칠십오 세 어르신이셨는데 이분은 무릎 통증 때문에 자다가 자주 깨셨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고양이가 무릎 위에 올라와 잤을 때는 통증이 덜 심했다고 하셨습니다. 따뜻한 체온 덕분에 혈액순환이 개선된 결과일 수 있지요. 이분 말씀은 아직도 기억납니다. 의사 선생, 고양이가 내 무릎 찜질해주는 것 같아. 덕분에 새벽에 덜 깨요. 이렇듯 실제 환자분들의 경험이 보여주는 것은 단순한 위안이 아닙니다. 고양이와 함께하는 작은 습관이 삶의 질을 바꾼다는 것이지요. 여러분도 공감되지 않으십니까? 이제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내 삶에서도 충분히 가능한 변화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혹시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릅니다. 고양이가 도움되는 건 알겠는데 다른 방법은 없을까? 네, 맞습니다. 다음에서는 고양이 외에도 불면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작은 생활 습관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지금까지는 고양이와 함께하는 습관이 불면증 완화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혹시 이런 생각도 드시지 않으셨나요? 고양이가 없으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하지? 그렇습니다. 고양이가 곁에 있으면 좋지만 그렇지 않아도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첫째, 따뜻한 차 한 잔입니다. 밤에 카페인이 없는 보리차나 대추차, 카모마일차를 드셔보세요. 몸을 안에서부터 따뜻하게 해주고 위장이 편안해져서 자연스럽게 잠이 깊어집니다. 둘째, 간단한 호흡 운동입니다. 복식 호흡이라고 해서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만으로도 교감신경이 가라앉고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늘 말씀드립니다. 숨만 잘 쉬어도 반은 성공한 겁니다. 셋째, 짧은 산책입니다. 저녁 식사 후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가볍게 걸어보세요. 한국에서는 아파트 단지나 동네 공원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풍경이지요. 이런 짧은 산책이 혈당과 혈압을 안정시키고 숙면을 돕습니다. 넷째, 저녁 식사 조절입니다. 기름지고 무거운 음식을 늦은 시간에 드시면 위가 바빠져서 잠이 오지 않습니다. 반대로 너무 굶주려도 속이 쓰려서 뒤척이게 되지요. 가볍고 따뜻한 음식이 가장 좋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의 권고에서도 노인의 불면증 완화를 위해 규칙적인 운동, 저녁 식사 조절, 카페인 제한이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결국 특별한 약이나 비용이 드는 것이 아니라 작은 생활 습관이 열쇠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고양이가 주는 위안도 좋지만 이런 작은 습관들을 더하면 불면증 개선 효과는 배가 됩니다. 오늘부터 하나씩만 실천해 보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나눈 이야기를 차분히 정리하며 앞으로의 변화를 어떻게 기대할 수 있을지 함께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곳은 하루 건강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많은 어르신들께 건강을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긴 이야기를 함께 나누셨습니다. 불면증이라는 것이 단순히 밤잠을 설친다는 차원을 넘어 우리의 몸과 마음 전체에 영향을 주지요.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큰 변화를 만드는 것은 거창한 약이나 복잡한 치료가 아니라 바로 작은 습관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고양이와 함께 자는 따뜻한 체온, 규칙적인 심장 박동, 그리고 골골송이 들려주는 편안한 진동, 이 작은 것들이 쌓여서 어르신들의 불안한 밤을 평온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고양이가 곁에 없더라도 따뜻한 차 한 잔, 짧은 산책, 올바른 호흡 같은 사소한 실천들이 삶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런 말씀을 자주 드립니다. 지금 시작하면 내년 이맘때는 전혀 다른 삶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오늘이 그 첫걸음입니다. 여러분, 불면증 때문에 힘들었던 긴 밤이 앞으로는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혹시 오늘도 걱정이 많아 잠을 뒤척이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 순간부터 작은 변화를 하나 선택해 보십시오. 고양이와 함께하는 습관이든 생활 속 작은 실천이든 여러분의 삶에 반드시 따뜻한 빛을 더해줄 것입니다. 여러분과 건강한 노후를 함께하고 싶은 곳, 이곳은 하루건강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더 많은 어르신들께 건강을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작은 변화가 내일의 큰 행복으로 이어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